클릭 한 번으로 이 평범한 제품 사진이 이렇게 바뀝니다. 전문 디자인 프로그램도 어렵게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하는 AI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도 필요 없어요. 그냥 무료 스톡에서 마음에 드는 상품 이미지를 고르기만 하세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내가 고른 상품 이미지에 내 제품을 합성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십 년간 대형 쇼핑몰 엠디로 근무하다가 지금은 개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Kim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터득한 제품 사진 하나로 매출을 세 배 늘리는 비밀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려 합니다. 사실 매출을 늘리는 핵심은 제품 사진의 퀄리티에 있어요. 같은 제품이라도 사진 하나로 고객의 구매 결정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제품 사진을 좋게 만들려고 이미지 생성 AI 서비스들을 정말 많이 써봤어요. 그런데 너무 어려웠어요. 프롬프트를 어떻게 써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서 몇 시간씩 재생성만 반복하기도 했고요. 영어로 써야 해서 번역기까지 돌려가면서 했죠. 그런데 저처럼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정말 금이잖아요. 사진 촬영하고 상품 등록하고 고객 응대까지 해야 하는데 프롬프트 작성법부터 배워야 한다니 정말 부담스러웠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발견한 게 바로 드랩아트 AI 합성 기능이었어요. 복잡하고 어렵게 텍스트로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원하는 상품 이미지를 만드는 방식이 아니라 무료 이미지 스톡에서 원하는 상품 이미지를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그 이미지에 내 제품을 합성해줍니다. 조명, 그림자, 원근감까지 완벽하게요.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단 네 단계면 끝납니다. 일 단계 원하는 제품 이미지 선택, 이 단계 내가 실제 판매하는 제품 이미지 업로드, 삼 단계 일 단계에서 선택한 이미지에 내 제품 배치하기, 사 단계 AI 합성 완료. 정말 이게 전부예요. 진짜 쉽죠? 그럼 일 단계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배경 선택이에요. 내 제품을 합성할 이미지를 선택하는 단계죠. 즉, 배경 이미지를 선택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단계에서 제품 이미지를 선택하는 방법은 갤러리, 브랜드 검색, 프롬프트, 직접 입력까지 총 네 가지예요. 지금은 갤러리에서 배경으로 쓸 제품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나머지 방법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일단 갤러리로 먼저 AI 합성 기능을 써본 후 알려드릴게요. 저는 예전에 스튜디오를 빌려서 찍었던 이 사진을 이번 시즌에 맞게 배경을 바꿔볼게요. 로션 제품 이미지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찾고 싶어서 검색창에 로션을 입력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로션 제품 이미지들이 검색됐어요. 이미지 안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제 제품과 외형이 다른 제품이어도 상관없어요. 에이아이가 이미지에 있는 제품을 제 로션으로 바꿔줄 거니까요. 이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그대로 사용, 분위기 유지, 분위기 및 구도 유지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배경을 그대로 사용하고 싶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선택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합성할 제품 이미지 업로드 단계예요. 아까 보여드린 제품 사진을 업로드할게요. 원본 이미지에서 배경을 제거하고 상품만 추출됐어요.
세 번째 단계는 배치 및 조정 단계예요. 화면을 보시면 기존 이미지에서 제거될 예정인 제품 영역이 표시되어 있어요. 제품을 배치할 위치를 지정하고 크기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럼 로션을 이 위에 배치하면 되겠죠? 다 배치했으면 배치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치 완료 이미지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AI 합성이 시작됩니다. 일 분 정도만 기다리면 내가 선택한 이미지와 내 제품이 자연스럽게 합성된 이미지가 완성돼요. 단순하게 합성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배경과 제품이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조명과 그림자, 색감도 조정해줍니다. 어때요? 원래 있던 제품은 깔끔하게 지워지고 로션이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이미지들과 AI 합성을 해서 제품은 그대로 두고 다양한 느낌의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아까 첫 번째 단계에서 갤러리만 사용해봤는데 사실 배경 이미지를 선택하는 방법은 총 네 가지예요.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까 써본 갤러리 방법이에요. 드랩아트가 제공하는 무료 이미지 스톡에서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모두 상업적 이용이 가능한 저작권 프리 이미지예요. 두 번째는 브랜드 검색이에요. 실제 브랜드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이미지를 검색해서 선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니스프리라고 브랜드명을 입력하면 해당 브랜드의 실제 마케팅 이미지가 나와요. 세 번째는 프롬프트로 직접 생성하는 방법이에요. 원하는 배경을 텍스트로 설명하면 에이아이가 새로 만들어줘요. 햇살이 비치는 아늑한 카페 테이블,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주면 정말 그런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기존 이미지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배경을 원할 때 유용해요. 마지막은 직접 업로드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미 예전에 촬영했거나 제작해 놓은 이미지가 있는데 그 이미지에서 제품만 바꾸고 싶다면 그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배경으로 쓸 수 있죠. 브랜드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을 때 특히 좋아요. 이렇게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정말 선택의 폭이 넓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기존에 써보신 다른 AI 서비스들과 뭐가 다른지 궁금하시죠? 직접 비교해보니까 정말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실까요? 특히 예측 가능성이 드랩아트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선택한 배경과 거의 동일한 느낌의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걱정이 없어요. 시간도 돈도 절약되죠. 저는 이 기능을 써서 제품 사진의 퀄리티를 확 높였더니 정말로 매출이 세 배 늘었어요. 여러분도 앞으로는 복잡한 프롬프트 작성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드랩아트 AI 합성 기능으로 클릭 몇 번만으로 전문가 수준의 제품 이미지를 만들어 보세요. 드랩아트는 신규 가입하시면 모든 기능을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니 부담 없이 한번 체험해 보세요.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